안녕하세요, 김영덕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 아침인데 가볍게 트레일 러닝 하려고 잠깐 나왔습니다. 날씨가 매우 좋고요. 아침인데도 조금 더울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대전에 있는 도솔산을 좀 가려고 하고요. 집 근처에 있기 때문에 입구까지는 걸어갈 예정입니다. Good morning. 카메라 테스트 중이고요. 유튜브 TV를 하려고 하는데 달리면서 말하는 건 쉽지 않네요. 이렇게 하시는 분들 대단합니다.
화면이 실제 어떻게 나올지는 궁금하긴 한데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월평공원 습지로 들어가는 길목이고요. 원래는 이 다리가 없었는데 아마 1년 정도 됐나요? 차량이 통과할 수 있게끔 생겼습니다. 저기 보이는 하천을 건널 수 있는 징검다리가 있었는데 물이 불어나면서 저는 다리를 건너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오늘도 25도 이상으로 올라갈 것 같은데 아침부터 더운 느낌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. 평소 이 길은 제가 달리기 많이 하는 길이고요. 도솔산 이제 올라가는 초입에도 다다랐고요.
처음엔 좀 가파른데 능선 따라 걷는 길이 트레일러닝 하기에는 좀 괜찮습니다. 대전에도 좀 트레일러닝 대회가 열린다면 이런 곳에서 하면 10km에서 20km까지는 구간별 코스가 나오기 때문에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차량들이 많은 걸 보니 좀 등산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현 위치에서 저는 도솔터널 위쪽으로 지나서 도솔정까지 갔다가 정상을 찍고 가세바위 쪽으로 내려와서 갑천변 습지길을 걸을 예정입니다. 카메라가 생각보다 좀 무겁네요. 어제 저녁쯤에 10km를 좀 뛰고 맥주를 좀 마셨더니 아침에 좀 몸이 무겁습니다. 가볍게 걷는 것부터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니까 생각보다 배터리가 좀 빨리 소진되는 느낌을 받고 있는데 고프로 10의 배터리 성능을 한번 오늘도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. 초반 길은 경사가 좀 상당합니다. 도솔산은 월평동이나 도마동, 그리고 도안동, 원신흥동, 봉명동까지 걸쳐 있기 때문에 오르는 코스나 하이킹하는 코스는 매우 다양해서 주변 사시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숨소리가 말하면서 하니까 더 커지는 것 같네요. 아, 그래도 숲속에 들어오면 그늘의 이 온도는 매우 시원하고 좋습니다. 자, 평지 구간이 나타나는 것 같아서 한번 러닝 모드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평지가 아니네요. 카메라를 들고 뛰는 건 오른쪽 팔을 발치기를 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네요. 쉽지가 않습니다. 평지가 아니었습니다. 이건 뭐 거의 절벽인데요. 나중에 소리가 어떻게 녹음이 되어 송출될 수 있는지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숨소리가 너무 커지네요.
아직 도솔 터널은 가지 못했고요. 그 입구 쪽까지 지금 가는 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여기서 오른편 도솔봉 쪽으로 이동을 할 거고요. 왼쪽으로는 월평정수장이라고 해서 한 번도 가본 적은 없는데 아마 대략 지도상으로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에 안 보이실 수 있는데 땀이 비 오듯이 가고 있습니다. 오늘 호카의 스피드고트 트레일 러닝을 신고 나왔는데 두 번째, 지난 고창 트레일 러닝 대회 이후 두 번째 신고 있습니다. 접지력이나 가벼움, 발볼 등의 편안함 감안하면 매우 훌륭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저도 러닝화는, 트레일 러닝화는 이게 첫 번째인데 만족하고 있고, 향후에도 조금 더 실력이 올라간다면 호카 제품을 고려할 확률이 매우 높을 것 같습니다. 참고로 도솔산은 MTB 하시는 분들도 자주 아는 걸로 알고 있어서 이런 산악길을 달리는 것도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.
지금 보니까 배터리가 거의 뭐 소진 상태인데 출발할 때쯤 한 40% 50% 정도 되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좀 빨리 단 것 같은데 아무래도 볼타라는 제품이 조금 더 욕심가지만 제가 또 카약을 하기 때문에 고민이 되네요. 정상에 가서 또 찍어야 되기 때문에 우선 여기서 한 번 정도 끊겠습니다. 내원사 쪽으로 이동할 거고요. 길은 계속 아마 이런 정도의 비슷한 길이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, 이 길 지나면 또 정상까지는 오르막길이 가파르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이제 도솔봉까지는 한 700m 남았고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아서 알아요. 아, 이분이 소득이 있구나.
막판은 계단 지옥입니다. 많진 않은데 막판에 있어서 좀 힘에 부치네요.
그 카드가 예를 들어 100짜리라면 내가 금액을 밑으로 내려버리는 거예요. 상향할 수도 있고 하향할 수도 있고. 그래서 줄여놔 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그럴 거 아니에요. 어차피 돈도 얼마 안 나오니까. 그럼 주세요 그래요. 정상 찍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 내려가는 길은 올라오는 길하고 코스가 다르고 바로 습지 길로 내려가는 길이라서 경사가 매우 가파릅니다. 오버하면 안 되겠죠? 이제 좀 몸이 풀린 것 같습니다.
그리 내려가려고?
정상에서 습지길로 내려왔고요. 보시다시피 아름다운 습지길입니다. 고라니도 살고 있고요. 수달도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둘 다 제가 봤고요. 자, 출발지로부터 여기까지는 대략 한 3, 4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뛰다 걷다 좀 패턴 유지하면서 무리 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원하네요. 너무 좋습니다.